안녕, 하주작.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흉가입니다. 오늘 흉가는 저 혼자 가는 게 아니라 특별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바로
않고요.
예, 운혜님입니다. 운혜님인데 일단 지금 운혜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운혜님을 만나서 간단하게 운혜님 자기소개를 하고 그 다음에 흉가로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흉가 기대해주세요. 기대해.
아, 초입부터 이렇게 들어오면 접신을 하면
네, 네.
지금 접신을 해요.
더워요?
아니, 제 몸에 들어온다고 귀신들이 제 몸에 들어와요.
아,
지금 여기서부터 들어온다면 그 건물에 가면 더 할 텐데, 이 하천을 따라서 들어, 그 건물로 들어오는, 그러니까 물귀신, 우리 전문가들 용어로는 수살귀라고 해요.
네.
이 하천으로 따라 들어와서 그 건물에 들어와서 와, 이, 왔다 갔다 하는 그 영가들이 있단 말, 그 물에 빠져 죽은 영가들이 있단 말이에요.
아,
이 산이 문제구나.
하천, 산, 건드리지 말아야 할 산을 건드렸네, 사람들이.
근데
영가들이 많나요?
지금 저기서 엄마하고 아들로 보이는 사람이 이렇게 걸어와요.
네. 어,
걸어오다가 모습을 숨겼다가 걸어오다가 모습을 숨겼다가 그러거든요.
어, 어떻게 해야 돼?
기운이 센지 일, 일도 모르겠어. 기운이 센지 일도 모르겠어.
말씀하시고 싶은 거 있으시면 말씀하세요. 괜찮아요. 한 분씩 한 분씩 들어오셔서 저한테 말씀하세요. 그러면 제가 다 들어드리고 풀어드릴 수 있는 거 있으면 다 풀어드릴 테니까 그냥 떠들지 마시고 말씀해 주세요. 여기 이쪽 마을에 사시던 분들이 여기 그리고 저쪽 사, 저쪽에 있는 산 이 일대들이 전부 다 육이오 때, 그러니까 시민들, 그러니까 공산군이면 공산군, 군인이면 군인 들어와서 점령했을 때는 또 군인들한테 동조를 한 사람들은 군인들한테 동조했다고 죽여버리고 죽, 그러, 그때 돌아가신 분들의 시신이 요 주변에 지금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맞는 게 맞는.
음, 무덤 없이 그냥 구덩이 파가지고 그냥 묻어버리고 무작위로 해가지고 땅에 떨어뜨려, 그 구덩이에 떨어뜨려서 구덩이에 매장시키고 하는 경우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 이 주변에도 그런 데가 있어요, 지금.
아, 갑자기 이렇게 들이치면 내가 어떡하라고. 제발 한 사람씩 오란 말이야. 원한 증거는 알겠지만 이렇게 하면 내가 감당을 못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 분씩 오실 거면 한 분씩 오셔서 얘기를 하시라니.
요거는 뭐예요?
오방기라고 해가지고 다섯 가지 색깔의 천으로 만든 깃발이요.
어, 요거는 뭐 하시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제가 이제 상담할 때도 쓰기도 하고요. 어, 그리고 또 신을 불러 드리거나 이제 귀신들을 전신할 때. 후, 억울하다.
와,
원지고 한 증거 있으면 얘기해. 그냥 한숨만 쉬면 어떡하라고.
차가 오는 것 같은데.
칠십 년 전이죠. 자기 나이를, 그 당시 나이를 스물여섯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전쟁 나서 터졌다는 소식을 듣고 타지에 있다가 자기 고향으로 왔는데, 그 당시에 점령을 했는데 자기는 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공산당한테 동조를 한 것뿐인데 빨갱이라고 취급해가지고 죽였다, 억울하다 라고 하시.
진짜 너무 우울하겠다.
저 하천, 지금 물이 거의 흐르지 않는 저 하천에도 지금 많은 시신이 지금 묻혀져 있다. 내 시신을 찾아달라, 내 시신을 찾아달라 외치는, 어,
아.
어.
왼쪽 여기?
아, 어, 어, 아, 아, 아파.
형, 자, 잠깐 이거 들어줘봐.
가자. 다른 사람 건드리지 말고 나한테 얘기해. 이쪽에서 지금 이 산 라인에서
네. 네.
그 북한군 옷 입은, 그러니까 한, 한쪽 팔 없는 영가, 한쪽 다리 없, 어, 없는 영가 귀신들, 머리 깨진 귀신들.
어.
아우, 아우, 귀, 귀가 유명현상이 지금 저 제가 불 비추는데 저기 저기 예, 안 보일 거예요, 군인들한테는. 어우, 이렇게 한꺼번에 들어오면 내가 감당을 못한다니까.
제일 원한 분, 한진 사람부터, 한진 영가부터 들어오라고. 이렇게 갑자기 나한테 많이 들어오면 안 된다니까. 난 무, 무, 무당도 아니고, 무, 무, 무당도 아니고 그냥 능력자이기 때문에 당신들이 이렇게 감, 당신들이 이렇게 많이 들어오면 내가 감당을 못한다고. 수백 명, 수천 명 되던 한 사람씩 들어와. 다, 다 이야기 들어줄 테니까. 수도 있게.
그러니까 엄청 위험하다.
저는 괜찮은데 두 분이
예.
얘는 안 들어갈 거고요.
일단 두 분이 위험해질 수도 있어요. 이사님 말고도 여기를 찾아오는 사람들이 있었나 봐. 그러니까 안 좋은 행위들을 한 것 같아.
아,
그래서 지금 여기 안에 계시는 분들이 많이 화가 나 있단 말이야. 들어오지 말라고 강하게 지금 거부를 해. 내가 여기 문 앞에 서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려고 해보려고 이야기를 하는데도 하는데도 나를 밀어버려.
그 외에는 방법이 없는 건가요?
방법이 없지. 근데 여기 안에 들어가면 지금 수, 수백, 수천 명이 있단 말이야. 그게 전부 다 접신을 하면 나는 감당을 못해. 아, 접신이 아니면 빙의를 하면 나는 감당을 못해. 근데 들어가는 거는 오늘은 안, 안 될 거.
이거 저.
아, 오늘은, 오늘이 아니라 여기는 이제 안 오시는 거로 하는 게 나아요. 나 여기, 여기 봤을 때 잘못하면, 그러니까 생명까지 잃는 수도 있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영가들이 이제 그 집단화가 된 영가들이 몸으로 들어오면 생명까지 잃을 수도 있다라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더 이상 체험 오시지 않는 게 나아요. 아예 여기는 이제 머리에서 지워버리는 거로.